월간 시사문단 2024년 4월호 시부문 신인상 당선을 축하드립니다. 대설주의보 송미영. 눈이 올 때는 불을 켜지 마세요. 참 이상하죠. 빛이 보이지 않는 막다른 골목에 그저 눈이 내릴 뿐인데 갑자기 벅차오르는 기분입니다. 스스로 빛나는 별도 아닌데 배우지 못해서 알지 못하는 생활의 지혜가 눈이 오자 꽉 막혔습니다. 눈이 온 것뿐인데 음흉한 내색도 없이 오는 눈을 보다가 밝아진 시야에 목이 메입니다. 라식 수술 후 정확하게 가리키는 시계바늘처럼 건너 숲속 고라니 귀등이 보이는 듯합니다. 아, 고라니가 아니었나요? 어린 비석의 귀퉁이였나요? 많은 새들은 둥지 안으로 떨어지는 눈을 먹으며 목이 잠깁니다. 말문이 막힌 새의 긴 목젖이 눈 속에서 빛납니다. 소리를 눈이 삼킵니다. 어두워도 어둡지 않습니다.